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씨티비의 클래시입니다.
C L A S S S Y.
저는 아시다시피 구독자님들의 댓글을 거의 다 읽어보는 편인데요. 구독자님들의 댓글을 읽다 보니까 면접에 대한 고민이 좀 많더라고요. 토끼띠님, 면접 잘 보는 팁도 부탁드려요. 한성원님, 대학생이 취업 면접 보러 다닐 때 정장은 어떤 게 좋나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가오는 하반기 면접 시즌을 고려해서 이런 구독자님들 중 한 분을 추첨하여 면접에서의 스피치 컨설팅과 스타일 컨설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스물여섯 살 때 총 삼 차의 면접을 거쳐서 현재 을지로에 본사가 위치한 회사에 대리로 근무 중이고요. 어, 회사에서는 내부 직원들의 교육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특히 스피치 스킬에 대해서는 조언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컨설팅 촬영은 티엔지티와 함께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컨설팅에 추첨되신 한 분께는 저 클래씨가 직접 제 사비로 TNGT 정장을 한 벌 증정해드릴 예정입니다. 면접에 대한 응원의 마음을 담아서 그 자리에서 바로 긁어드리겠습니다. 이런 면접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시월 십삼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서울의 코엑스에서 촬영이 가능하신 분들은 지난번 저희 구두증정 이벤트 때처럼 이 영상을 캡처하셔서 본인의 Instagram 계정에 게시를 해주시고 샵 클래씨티비, 샵 씨엘에이에스에스에스와이티비, 골뱅이 씨엘에이에스에스에스와이티비 이렇게 세 가지 해시태그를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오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S가 세 개입니다. 어, 이 포스팅을 하실 때 이 내용에는 어떤 면접인지 또는 면접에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를 작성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시월 십일 수요일 저녁에 저희 클래씨티비 Instagram을 통해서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당첨되신 분께는 물론 디엠을 따로 드릴 예정입니다. 요즘 클래시티비에서 이벤트를 많이 진행을 했는데요. 이번 이벤트도 면접을 준비 중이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